이거 아셔야 돼요. 귀접은 뭐냐면 사람하고 귀신하고 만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사람이 귀신을 부르는 게 아니라 귀신이 사람을 선택해서 오는 겁니다.
네.
어, 그러니까 내가 선택을 받는 거야, 이거는.
어, 어,
근데 익숙해지면 그걸 즐기기도 해요.
네.
꿈으로 이리 와가지고요.
네.
실제는 와서 진짜 사람 이전에 살았던 행동 그대로 하거든요. 눈 딱 떠서 옆에 툭 만지면 없어요. 그 얼마나 무서워요.
그럼.
실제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노원구의 삼청궁입니다.
안녕하세요. 김포의 대신궁 절금한 신입니다.
반갑습니다. 귀신과의 잠자리, 바로 귀접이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너무 많아요. 이 실제 성관계에서 느껴보지 못한 이 쾌락을 몇 배 이상 느낀다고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마약과 비슷한 느낌을 받는다고 하네요. 어, 진짜 이게 맞는지 궁금합니다.
귀신하고 자꾸 접하다 보면 처음에는 우리가 어, 이게 막 이상하고 무섭고 이러겠지만 그거에 익숙해지면 그걸 정말 즐기는 사람도 있어요.
아, 그래요? 실제로 이 가장 극단적인 마지막에 그 귀신과의 성관계까지 꿈속에서 이루어지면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사정을 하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흥분을 하나요, 실제로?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요?
이거 아셔야 돼요. 귀접은 뭐냐면 사람하고 귀신하고 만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사람이 귀신을 부르는 게 아니라 귀신이 사람을 선택해서 오는 겁니다.
네.
어, 그러니까 내가 선택을 받는 거야, 이거는.
어, 어,
근데 익숙해지면 그걸 즐기기도 해요.
네.
어, 일반 사람들하고 그런 게 여자로 안 보이고 남자로 안 보이고 귀신이 오는 시간을 기다리고 그걸 즐기게 되더라고요.
어,
이, 이 상담을 하다 보면 거기에 막 빠져 있어, 실제로.
아,
그런데 사람하고 귀신하고 하면 뭐냐면 결국엔 기를 뺏기는 거예요.
아,
어, 그리고 더 심각한 건 처음에는 일 대일로 해. 귀신이 혼자 와서.
네.
근데 이게 계속 익숙해지다 보면 귀신이 또 데리고 오고 또 데리고 와서 사람 하나를 눕혀놓고 여러 귀신이 장난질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심각성이, 이거는 그렇지 않다고 해도 심각한 거예요.
어, 어, 네.
귀신도 얻으려고 하는 게 있으니까 오는 거지, 귀신이 뭐 무슨 막 욕구불만이 돼가지고 오겠어요?
어, 그리고 혹시 우리 옆에 계신 선생님 같은 경우도 예전에 이북에 계셨을 때 이러한 경험들을 혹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꿈으로 이리 와가지고요.
네.
실제는 와서 진짜 사람 이전에 살았던 행동 그대로 하거든요. 눈 딱 떠서 옆에 툭 만지면 없어요. 그 얼마나 무서워요.
그럼.
실제는 진짜 꿈에서 놀라서 아, 있는 것처럼 생각했는데 손, 손으로 이렇게 만져보면 눈 뜨고 놀라서 보면 없는 거예요.
음, 어.
그것을 몇 번 접하다 보니까 야, 이것은 안 되겠다. 떠나지 못하고 이렇게 있으니까 진호기를 제가 했어요.
아.
예, 그래서 진짜 하고 나니까 이런 일은 없는데 진짜 꿈으로 오는 건 정말 안 좋아요.
그래서 정리해 드릴게요.
네.
귀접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귀신에게 내 기를 뺏기는 겁니다. 그래서 자칫 어리석은 분들은 막 그거에 대한 쾌감이나 어, 이루 말할 수 없는 막 그런 흥분으로 인해서 어, 그걸 즐기시는 분도 간혹 있는데 귀신이 사람을 통해서 기를 뺏는 행위, 어?
음.
반드시 빨리 벗어나는 게 정답입니다.
음.
지금도 귀접을 하고 계신 분들, 어? 남몰래 그걸로 고통받으시는 분들 얼른 오시기 바랍니다. 얼른 오셔서 어, 그럼요.
네. 선생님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가 기재되어 있으니까.
이거는 심각한 거니까 빨리 오셔서 해결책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 좀 재미있는 이야기를 좀 해봤습니다. 실제로 고통받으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그리고 해결점을 찾다 찾다 못 찾으셔서 정신적으로 피폐해지신 분들도 있으실 테니까 영상 꼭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컨텐츠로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